내 이름이 뭐예요?
권도형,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육 일.
엄청 똑똑한 애야, 얘. 엄청 똑똑한데 내가 볼 때는 이 권도형이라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조력자가 있는 것 같아요.
조력자.
어, 그러니까 도와주는 사람인 거지, 쉽게 얘기하면. 그리고 뭐 돈이 지금 뭐 지금 비트코인 이거 하는 사람 아니에요?
예. 예.
맞잖아. 어, 근데 음, 이슈가 됐는데 지금 도망가지 않았어?
예. 엄청 큰 이슈가 됐었죠.
지금 음.
이 사람을 잡으려고 막 하는 막 단체도 있고 막 그래요.
근데 얘가 뭐 언변술도 되게 좋고 뭐 이게 보, 보이는 거는 막 생긴 거는 사기꾼처럼 정말 똑똑한 애를, 근데 조금 과장된 것도 있고 포장된 것도 많고 포장된 것도 많고.
네. 음,
근데 얘 뒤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같이 어, 조력자들이 있다는 거지.
예.
그러니까 돈을 같이 해먹는 사람들이겠지.
어,
어, 이 집의 식구들이 다 같이 한 통속 아닌가?
어,
식구들도?
모르겠어요.
어, 막 나는 이렇게 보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, 그리고 지금 이 친구 하는데 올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철창에 갇히는 형국이야.
네.
잡힐 수 있어.
진짜요?
음. 근데 뭐 잡힌다 하더라도 뭐 돈을 뱉어낼 수도 없고 손해는 한다 하더라도, 근데 돈 같은 거는 내가 볼 때 어디다 짱 박아 놨을 것 같아.
네. 네.
그 돈은 딱 짱 박아 놨을 것 같아. 그러지만 그거는 그 돈은 찾을 수는 없지. 어떻게 찾을 거야? 어, 이렇게.
갇힌다는 게 그 어떤 법- 법의 심판을 받는다는 건가요?
그렇죠. 모레 이 친구 운때가 내가 잡히는 형국이에요.
네. 아,
운때 자체가. 그래서 근데 잡힌다 한다 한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돈을 뱉어낼 수도 없고, 어, 뭐 지가 한다 하더라도.
네. 네.
근데 나는 이 친구가 지금 숨어 있으면서도 뭐를 또 하는 것 같아.
음,
뭘 또 막 이렇게 왜 사기를 치는 것 같은 그런 거?
음,
뭐 이런 쪽으로 또 뭐를 하려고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
음.
가만히 있지는 않아, 이 친구가. 응? 그리고 막 이 순진한 얼굴에 사람들이 참 많이 속았네. <laughs> 그리고 이게 언론에서 이거 방송에서 띄워준 것도 없잖아. 커. 어, 대단하다고 얼마나 해서 언론에서 띄워놨겠어? 음, 그러면 지금 뭐 큰 사람들은 또 재미 본 사람들은 재미를 봤을 것이고, 어, 그러지만 이제 막 소액자들, 어, 지금, 지금 이렇게 거리로 나오는 사람들도 꽤 있을 것이고, 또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것 때문에, 어, 막 식구들이 자살하는 경우, 어, 그런 것도 되게 많을 거예요. 어, 근데 이 친구를 잡는다 한다 하더라도 그 돈을 어떻게 받아내거나 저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. 잡는다 하더라도.
응? 근데 돈은 뭐 이 친구가 없다고 하고 다 하는데 이 친구가 어, 다 뒤로 빼놓은 것 같아. 응. 그리고 뭐를 지금 막 또 뭐를 하고 있나 봐. 뭐 하고 있다는 소리는 못 들었어요?
네, 잘 모르겠어요.
우리 피디님 아는 게 뭐야? <laughs> 어, 그 내가 점사로 지금 얘기해서 맞아야 되는 거네.
네,
어, 근데 올해 운대로 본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어, 잡힐 수 있어요. 어, 찾으려고 하면 얘 금방 찾아요. 근데 이 친구를 찾는다 하더라도 어, 그 피해한 돈 이런 거는 다 할 수 없고, 법의 심판을 한대도 뭐 법에서 뭐 심판을 얼마를 하겠어? 응? 그냥 형식적인 것 같이 밖에 안 보인다는 거지. 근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거는 이 친구가 이거는 완전 계획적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뭐 이제 와서 뒤늦게 와서 얘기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마는. 근데 뭐 이거는 계획적인 것 같고, 어, 이 친구가 똑똑한 것도 있겠지만 뭐 이 정도로 똑똑한 사주를 이렇게 우리가 얘를 들여다본다면 얘가 그 정도로 머리가 있는 애는 아니거든요.
그래요?
예. 응? 근데 나는 얘 뒤에서 이렇게 움직이는, 음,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걔 때문에 얘가 이렇게 쉽게 어, 안 잡힐 수도 있다는 거 저는 봐요. 음? 이제 이슈가 되고 조금 지금 사실은 수면 위로 살짝 가라앉지 않았어? 이제 또 다시 막 떠오르려고 하는 거잖아.
네,
음, 이제 이거, 이게 조금 더 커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막 이렇게 비트코인 해가지고 이제 사람 목숨들을 많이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.
네,
이것 때문에 걱정이 되는 거예요, 사실은. 근데 이 친구가 혼자서 한 걸로 저는 보이진 않아요. 음, 혼자서 한 걸로 보이지는 않고 아직도 조력자가 있고 뭔가를 지금 또 뭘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럼 보상을 일체 못 받나요, 사람들?
못 받아요. 못 받아요, 이거는. 절대로 내놓을 일도 없고, 어, 없다고 얘는 벌써 돈 다 그거 한 건데 잡힌다 한들 이거 돈 받을 수 없어요. 어. 그래서 저는 보자, 이 녀석이. 근데 얘가 그렇게 똑똑해? 난 얘가 그렇게 똑똑해 보이지 않는데. 머리는 있지만 이 큰 그거를 그렇게 움직일 정도로 그 정도로 그거는 갖고 있지는 않다고 보여요, 저는. 어, 누군가가 뒤에서 같이 하는 사람이 있다. 저는 그렇게 보이고, 어, 나는 이 권도형이라는 이 친구는 저는 잡힐 거라고 생각해요. 가을 아니면 겨울, 내년 초, 이 정도에서 이 친구는 저는 잡힐 거라고 생각해요. 잡힐 거라고 보여요, 저는. 얘 결혼 안 했어?
했을 겁니다, 아마.
음, 결혼을 했다고?
아, 모르겠어요, 모르겠어요.
음, 아무 정보도 없구나. 그래.
없어요. 아, 있어요. 아내, 딸.
음,
음, 음.
얘는 들어갈 거야, 잡혀서. 근데 돈은 받을 수 없어요. 나는 이게 얘를 잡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돈 잃은 이 소액자들을 어떻게 할 거야. 어, 젊은 애들부터 이제 이번에 그 뭐지, 애기 부부 그 차에서 물에 빠져 자살한 사람 식구들 누구야? 애기. 거기도 비트코인에서 그렇더만. 빚이 너무 많이 져가지고 그런 게 많이 일어날 거라는 거지. 정말 나쁜 거야. 어, 자기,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이거를, 이거는 나는 이거는 사기로 봐요. 사기로 보이는 것 같아. 어, 이건 계획적이야. 그래서 저는, 어, 권도형이 이 친구는 잡힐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피해를 입으신 분들도 막 이렇게 자살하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. 어차피 얘 잡는다 하더라도 나라에서 보상해 줄 거 아니잖아. 그러니까 잡혔으면 좋겠어요. 빨리. 잡혀서, 잡혀야만 그래도, 어, 피해자 분들이 어디다가 분통을 터뜨릴 수라도 있잖아. 그치? 그래야지 앞으로 막 이, 이 권도형이가 이 벌려놓은 일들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이 너무 많을 거라는, 가정이 파탄이 나고 이런 게 너무 많을 거여서, 근데 그게 지금 막 이렇게 크게 이슈가 안 되는 게 조금 나는 좀 안타까울 뿐이야. 어, 이런 거를 나라에서 조금 어떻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, 음, 나라에서는 허건날 저렇게 싸움만 하시고 정말 시끄러워서 못 살겠네. 어쨌든 힘내시고요. 어, 이 권도형이는 저는 꼭 잡힐 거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힘내시고 좀 기다려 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